자, 고혈압에 좋은 운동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저항운동, 플랭크라든지 이렇게 버티는 동작을 통해서 근육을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몸에 힘을 써서 압력을 높여줘서 혈관의 탄성을 높여주는 그런 운동을 같이 했었죠. 오늘은 이렇게 심장이 있으면은 그 혈관이 지나가는 곳, 그러니까 혈관이 이렇게 말초까지 이렇게 가야 되는데, 말초까지 못 가는 그런 곳들이 생기죠. 곳곳이 막혔기 때문에, 아니면은 굳어 있어서, 그러니까 혈관도 근육이라고 제가 그랬죠. 근육이 굳으면은 이렇게 소통이 잘 안 되는 것처럼 혈관도 이쪽에서 굳었다. 그러면 이렇게 잘 가지 못하겠죠. 혈관도 펌핑을 해야 되는데 펌핑 작용이 잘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심장이 있으면 심장에서 이렇게 대동맥이 내려와서 다리로 내려가는 길, 그리고 대동맥에서 이렇게 손끝까지 가는 거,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목을 통해서 머리에 이게 혈액이 많이 흘러가죠. 그래서 중요한 이 혈액이 흘러가는 길을 이렇게 풀어주는 그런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스트레칭이 절반이고, 그리고 이제 말단을 자극하는 그런 운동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할 거는 이게 심장이 있으면 심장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해서 발끝이 제일 멀죠. 심장에서 발끝까지 잘 가야 되겠죠. 네, 잘 가기 위해서 제일 많이 막히는 것은 이쪽이죠. 이렇게 대동맥이 내려가다가 이렇게 갈라지는 이 부분에서 많이 막힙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스트레칭 해주는 동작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할 건 코브라입니다. 자, 엎드려서 그대로 쭉 들어 올리는 거죠. 이때 이제 이 아랫배 부분에 집중하시면서 아랫배가 스트레칭 돼서 혈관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이렇게 Y자로, 이렇게 Y자로. 그래서 거기 부분은 스트레칭 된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아랫배가 쭉 늘어난다는 느낌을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둘, 쭉 아랫배 스트레칭. 아랫배가 스트레칭 되면서 혈관도 같이 스트레칭이 되겠죠. 막히게 하는 것을 뚫어줍니다. 셋. 자, 넷, 쭉 끌어올리고, 다섯, 아랫배 쭉 늘어나는 거 잡고, 오케이. 여섯, 오케이. 일곱, 쭉 늘리시고, 여덟, 아홉, 열, 쭉 올려서 한번 정지할게요. 아랫배 쭉 늘어나는 거, 허벅지까지 늘어나는 느낌을 잡으셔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시고.
자, 이번에 이렇게 한 다리 이렇게 접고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접은 상태에서 쭉 몸을 세우셔서 앞쪽, 골반 앞쪽에 있는 부분이 이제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대동맥이 내려와서 여기서 이렇게 갈라질 때 여기서 부분이 스트레칭 되게 한번 쭉 상체를 약간 들어서 배를 약간 내민다는 느낌으로 하면서 하복부 쪽을 스트레칭 시켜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바꿔서 같은 방법입니다. 자, 쭉 상체 세우시고 고개 약간 하늘 쳐다보시고 아랫배를 약간 내민다는 느낌으로 해서 하복부 스트레칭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시고. 자, 이제 혈관이 이쪽으로 내려가서 이 다리 뒤쪽으로 흘러가죠. 뒤쪽으로. 그래서 다리 스트레칭이 되게 또 중요합니다. 다리 스트레칭 자체가 혈관 스트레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먼저 발목을 꺾고 무릎을 누른 상태에서 가볍게 눌러주면서 뒤꿈치 쪽에서 이 종아리 쪽, 오금 쪽, 그리고 햄스트링까지 다 스트레칭 된다는 느낌으로 자신에 맞춰서 약간 쩌릿쩌릿한 느낌이 나셔야 돼요. 자극은 오셔야 되니까. 자, 반동 10번, 정지 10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시고. 자, 다리 바꿔서 반대쪽도 한번 같은 방법으로 발목 꺾고, 자, 무릎 살짝 누르고 반동 주면서 뒤꿈치에서 종아리, 오금, 햄스트링까지 자극 가는 걸 느끼면서 반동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시고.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한 다리를 허벅지에 딱 올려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손으로 발가락 잡고 반동 10번, 정지 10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정지 쭉 내려가서 여기가 짜릿한 느낌을 잡으실 때까지 내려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정지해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고. 자, 반대쪽도 허벅지에 올려놓고 발목 꺾고 가볍게 반동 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정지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고 한번 툭툭툭 털어주시고, 이제 두 다리 다 한번 발목을 꺾으시고, 잘 안 되시는 분은 발목 잡아도 되고 무릎 잡고 하셔도 됩니다. 가볍게 되시는 분은 발가락을 잡고 가볍게 반동 이것도 이렇게 주시면서 10개 하고 정지 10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고 뚝뚝뚝 한번 털어주시고, 자, 이쪽까지 내려가는 혈관 길을 우리가 스트레칭 했다면 이제 손 쪽으로 가는 쪽, 이쪽을 한번 스트레칭 해주겠습니다. 손목 스트레칭 한번 쭉 꺾어주고, 자, 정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편으로도 꺾어서 쭉 짜릿한 느낌이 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손목 꺾고 쭉 잡아당겨서 짜릿한 느낌이 나야 된다고 그랬죠? 그 상태에서 정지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로 꺾고 쭉 당기시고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손이 이제 말단이죠. 혈관의 말단이기 때문에 여기를 좀 자극하면서 운동하는 이렇게 짝 잼잼이라고 하죠. 꽉 쥐었다 폈다. 50개만 해보겠습니다. 이거 제대로 꽉 쥐었다가 쫙 펴셔야 돼요.
멋있게 하면 이것도 상당히 힘듭니다. 같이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꽉 찌신 분들은 약간 얼얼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손끝을 자극했다면 이제 혈관이 많은 곳이 이게 뇌 쪽이죠, 뇌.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혈관이 이렇게 지나가죠. 온목동맥이라고 경동맥이 이렇게 해서 머릿속으로 머리 바깥으로 이렇게 지나가는데, 그래서 목을 풀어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목 스트레칭, 목 운동 한번 해볼게요. 좌우로 이렇게 도리도리라고 하는데 좌우로 한번 30번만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도리도리 했다면 이제 귀 닫기, 이것도 한 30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쭉 어깨 쪽으로 귀가 어깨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왔다 갔다 시계추처럼 하는 거예요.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운동을 했다면 스트레칭 한번 해볼게요. 자, 머리 뒤에다 손을 대고 허리를 딱 세우신 상태에서 목만 쭉 당겨서 팔꿈치를 모으면서 목을 스트레칭 해줍니다. 자, 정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시고. 자, 이번에는 엄지를 딱 대시고 팔꿈치를 모으면서 뒤로 젖히면서 자, 턱에서부터 가슴까지 쭉 스트레칭을 시켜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시고.
자, 이번에는 45도로 약간 틀은 상태에서 고개를 쭉 숙이면서 자, 목 쪽 스트레칭 정지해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도 45도 틀고 쭉 당겨주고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시고. 자, 이번엔 돌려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쪽으로 이것도 30번 돌려주겠습니다. 반대쪽으로 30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으로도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목을 통해서 머리로 이렇게 혈관이 지나가니까 목을 이렇게 항상 푸는 것을 잊지 말으셔야 됩니다. 뇌 건강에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머리 운동은 제가 따로 머리 운동 하는 법을 이렇게 담아놨으니까 목만 집중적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 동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발바닥이 제일, 이렇게 발이 제일 말단이라고 해서 발을 좀 자극하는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할 거는 이렇게 발 부딪히기 이렇게 툭툭툭 쳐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100개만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부딪히기는 이렇게 앉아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엎드려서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엎드려서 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엎드려서 자, 이 상태에서 발 이렇게 부딪히는 겁니다. 자, 엄지발가락이 서로 부딪히게. 자, 이런 식으로 할 때 허벅지가 살짝 들리면 더 좋겠죠. 자, 이렇게 발을 부딪히면서 자극을 해서 혈액이 발까지 잘 내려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자, 100개만 해보겠습니다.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지금 제가 100개 했는데, 처음이니까 100개인데, 한 300개 정도 하시고, 그리고 시간이 좀 되시면 한 1000개 정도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발바닥 치기입니다. 이렇게, 뒤꿈치로 발바닥을 이렇게 치는 겁니다. 발바닥을 많이 쳐주면은 발바닥이 자극이 돼서 혈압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발바닥을 자극했을 때 혈압이 한 20 정도 떨어진다는 그 연구 결과가 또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뒤꿈치로 반대쪽 발바닥을 쳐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같이 이것도 한 100개만 해볼게요. 자, 이렇게 치면 이제 자기 전에 하면은 그 수면의 질도 좀 좋아질 수가 있고, 이렇게 잠이 잘 안 오시는 분들은 잠도 잘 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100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편도 뒤꿈치로 발바닥을 이렇게, 발바닥 한 가운데 이렇게 여기 부분이 장심혈이라고 하는데 여기 부분을 쳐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뒤꿈치로 좀 세게 치시는 게 좋아요. 살살 하는 것보다 좀 세게 쾅, 쾅, 쾅하게. 자, 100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짧게 했는데, 원래 효과를 보려면은 이렇게 100개가 아니라 아까 얘기했듯이 300개, 1000개씩 하셔야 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집에서 이렇게 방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주로 많이 알려드리는데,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고혈압을 내가 낮추고 싶다라고 하면은 바깥에 나가서 걷는 것도 1시간 반 정도, 한 10,000보 정도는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 음식 같은 것도 너무 튀긴 음식, 기름에 많이 튀긴 음식이라든지 밀가루 음식이라든지 그리고 가공식품 이런 것들, 그리고 술, 담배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야 고혈압을 낮출 수가 있어요. 그런 거 다 먹으면서 고혈압 잡는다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음식 조절, 그리고 이제 수면이 되게 중요합니다. 일정한 시간에 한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잘 수 있게끔 라이프 스타일을 잘 이끌어 나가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운동, 수면, 그 다음에 식이, 이런 것들을 잘 이렇게 하셔야지 잘 잡아가는데 균형을 잡힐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제가 알려드리는 것들은 집에서 이렇게 테레비 보면서도 할 수 있고 누워서도 할 수 있는 동작들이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누워 있는 것보다 이렇게 발부딪히기, 아까 발바닥치기 이런 것들, 그리고 가만히 앉아서도 이렇게 손 잼잼잼 같은 거, 목 돌리기 운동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같이 해주시면은 훨씬 더 집에서 있는 시간에 운동량을 높여주고 혈액순환을 좋게 해줘가지고 고혈압을 낮추는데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발 치는 거, 이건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엎드려 가지고 100개 정도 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300개, 1000개까지, 1000개 하는 동영상, 300개, 1000개 하는 동영상 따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한 하루, 혈압이 낮춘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